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혹시 요리할 때마다 감칠맛을 위해 이 조미료를 쓰고 계신가요? 지금 당장 줄여야 합니다. 이건 뇌에 직접적인 독이 될 수 있습니다. 일. 바로 MSG, 글루타민산나트륨입니다. 감칠맛을 내는 대표적인 조미료지만 과다 섭취 시 뇌신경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일부 연구에선 기억력 저하와 신경세포 손상 가능성이 언급되었습니다. 이. 매일 누적되면 뇌염증 유발 가능성. 가공식품, 인스턴트, 라면, 육수 등에 널리 들어가 있습니다. 잦은 섭취는 뇌염증과 산화스트레스를 높일 수 있습니다. 삼. 천연 조미료로 바꾸는 습관이 해답입니다. 멸치, 다시마, 표고버섯, 마늘 등은 뇌에 해가 없는 자연 감칠맛입니다. 건강한 조미료 선택이 뇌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. 당장은 맛있지만 조미료 하나가 당신의 기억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. 건강에 관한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